네, 안녕하십니까. 서울현대직업전문학교 호텔 바텐더 전공을 맡고 있는 원홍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현대 직업전문학교 호텔 바텐더 전공을 맡고 있고 한남동 소코바를 운영하고 있는 손석호입니다. 밤에 일하니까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바텐더는 지금은 음료 전문가로서 하나의 전문 직종으로 셰프님들처럼 그렇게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고요. 체력 관리, 시간 관리만 잘하면 오히려 낮 생활을 더 활용을 잘해서 더 생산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바텐더는 세상에서 없어질 리가 없는 기호식품을 다루는 직업으로서 기계로도 대체가 될 수 없는 직업이죠.
네, 제가 이 학교에서 처음으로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똑같은 직업을 준비하는 학생들끼리 서로 함께 공부하고 연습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칵테일에 대해서 알려주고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선배 입장에서 멘토링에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필수는 아닌데 제가 채용을 하고 같이 일을 해보니까 전공 수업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했던 친구들이 훨씬 더 이해도가 빠르고 네, 빨리 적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대표적으로는 국제 코리안컵 칵테일 대회에서 최근 칠 년 연속으로 우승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일팔팔삼 바텐더 챔피언십, 또 모닝컵 바텐더 챔피언십, 그리고 Food and Beverage Carnival 칵테일 부분에서 우승을 했고요. 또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고 얘기하는 월드 클래스 코리아에서 우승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개의 대회를 출전을 했었는데요. 네, 네 개 모두 저희 학생들이 네, 우승을 했습니다. 통상적으로 대략 상금은 백에서 뭐 이백, 삼백 정도 사이가 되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해외 대회 출전권과 또 거기에 필요한 경비를 지원받고 있습니다.
각각 매장 컨디션에 맞게끔 휴가, 월차, 연차 등을 유연하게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근로기준법에 맞게끔 처우해주고 있어요. 매장마다 컨디션이 좀 다르긴 한데 처음 바텐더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연봉 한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정도 받고 있는 것 같고, 경력과 포지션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연봉이 올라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대기업 못지않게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물론입니다. 어, 일 학년 일 학기 때 네, 가장 기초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칵테일에 사용하는 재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모든 술에 대해서 일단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어, 현재 판매되고 있는 칵테일을, 어, 바르고 그리고 빠르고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어, 학생들한테 지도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바텐더로서 필요한 서비스 마인드나 직업의식에 대해서 네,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기본 클래식 레시피부터 해서 더 새로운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창작 칵테일을 알려주고 있고요. 나아가서는 대회에 출품할 수 있는 출품 칵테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도 키워주고 있습니다.
영어 공부를 좀 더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이 일을 하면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을 때마다 영어가 제 발목을 잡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숟가락 들 힘만 남아있으면 바텐더를 하고 싶고요. 바텐더는 그게 가능한 직업이에요. 나중에는 장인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네, 한국에서 칵테일 바를 가끔씩 순위를 매기게 되는데요. 그때 선정되는 바 중에 코리아 베스트 바 십 위권 내에 있는 바에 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청담동에 있는 르챔버, 또 앨리스, 또 화이트바, 그리고 미스터 칠드런, 또 믹솔로지, 우리 손석호 교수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한남동의 소코바, 그리고 마이너스, 또 롯데호텔에 있는 드로잉룸, 또 도곡동에 있는 티엠 프루프, 또 명동에 있는 엘세븐 호텔 루프탑 뭐 등등, 네, 솔직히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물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롯데주류나 또 신동, 그리고 에드링턴 코리아 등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바텐더는 오감 예술가입니다.
어, 바텐더라는 직업, 네, 꽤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도전하십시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